저는 환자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따뜻한 친절한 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본어스병원 김경무 원장입니다. 어린 시절 저는 발을 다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집 근처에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었는데 어린 나이에 너무 이제 겁에 질려 있던 저를 의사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해주시는 모습에 감명받아서 그때는 막연하게 어린 시절 의사가 되고 싶다고 꿈꿨습니다. 저는 중고등학교 시절 스포츠를 아주 좋아했었는데요. 야구랑 농구, 축구 모든 스포츠를 다 좋아했는데 그 중에서 특히 메이저리그 야구를 제일 좋아했습니다. 제 어린 시절에는 박찬호 선수가 이제 국민 영웅이었는데 박찬호 선수 주치의가 되고 싶다는 막연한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 의대를 이제 진학하고 나서 그 교수님께서 저희 학번 친구들에게 너는 의대 왜 진학하게 됐니? 라고 물어보셨을 때 저는 그 교수님한테 당당하게 박찬호 선수의 주치의가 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이후 이제 스포츠를 좋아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정형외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스포츠 의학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박찬호 선수를 가까이서 보고 싶고 주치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의사를 하라고 해도 정형외과 의사를 반드시 다시 할 것입니다. 모든 환자들이 만족하면서, 모두가 만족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이렇게 힘든 사람들이 덜 힘들어지거나 많이 못 걷던 사람들이 걸으면서 나가는 모습을 볼 때 제일 보람을 느낍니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분들이 워낙 많은데요. 환자분들이 잘 치료가 돼서 퇴원을 하시면서 저에게 이제 편지를 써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퇴원할 때 주머니에 뭐라도 이제 간식거리라도 주시겠다고 억지로 제 주머니에 밀어넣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제 어린 환자들이 이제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는 편지나 이제 보호자분께서 어머니께서 저를 만나고 나서 지금 이제 새롭게 희망을 갖고 치료를 하시고 있다는 그런 편지를 받을 때마다 아, 제가 의사를 하기를 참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 치료 원칙은 수술보다는 비수술을 우선적으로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이제 수술 없이 치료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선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치료가 되지 않을 때 몸에 칼을 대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요즘 관절 건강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은데요. 이게 젊은 사람들도 관절에 대해 관심이 필요하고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게 모든 환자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치료를 할 때 다 망가진 상태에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이제 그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관절을 다시 완전 정상으로 만들 수 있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우리가 치료를 한다고 하지만 이 치유의 개념보다 교정의 개념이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젊은 환자들의 경우 우리 몸에서는 이제 회복 능력이 어느 정도 있어요. 재생 능력이 어느 정도 있을 수준으로 손상이 됐을 때는 휴식을 제대로 취해주면 100점까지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환자분들이 본인의 그 안 좋은 것들을 인지를 못하고 있다면 그 100점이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저는 정기적인 검사와 그 진단으로 이제 본인한테 맞는 운동, 그리고 그 운동량, 그리고 휴식 시간 뭐 이런 것들을 제대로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운동들을 해야 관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삼성 보너스 병원은 이제 환자의 입장과 상황을 고려해서 치료하는 병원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의사 선생님들은 질병에 대한 치료, 그러니까 문제에 대한 정답만을 자꾸 제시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환자 입장과 상황에 따라서 그 정답을 못할 때에는 차선책을 제시해 줄 수 있어야 되고, 환자와 함께 환자의 건강을 같이 케어해 주는 그 동네 주치의 같은 그 의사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병원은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네, 저는 성격이 되게 외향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사람들하고 잘 쉽게 어울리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 대하는 환자분들하고 대하는데 참 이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그 할머니하고의 유대관계가 꽤 깊었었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대할 때 어색하지가 않아요, 사실. 그리고 저희 할머니 보는 것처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환자분들을 대하게 되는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거기다가 저는 약간 완벽주의적인 성격이 있어서 뭔가 이제 좀 찝찝한 게 있으면 잠이 잘 오질 않아요. 그렇다 보니 이제 입원 환자들 같은 경우 신경이 쓰여서 새벽에라도 이제 병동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자주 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 회진 같은 경우를 이제 휴가 중에도 자꾸 나와서 이제 그렇게 돌다 보니 환자분들이 그 점을 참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동네 주민 같은 의사, 그리고 편안한 의사로 불리고 싶습니다. 현재는 뭐 환자분들이 그렇게 뭐 별명을 정해주진 않는데 다들 그냥 할머니들이 쉽게 이제 얘기하는 건 우리 원장님, 우리 원장님 이 소리가 제일 듣기가 좋습니다. 서울 경기에서 제대로 치료하고 환자분들에게 신뢰를 주는 병원으로 연관 검색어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